어, 태영아, 지수함수 들어갈 건데 뭘 지수함수라고 하냐면은 지수 자리에 변수인 x가 들어가 있는 거를 지수함수라 해. 기본적인 형태는 이래. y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의 x제곱 이런 거. 어떻게 생겼을까? 그려보자. X가 일일 때 y가 얼마지?
이요,
이죠? 이일 때는?
사,
그쵸? 삼일 때는?
팔,
팔이겠죠? 그죠? 그리고 좀, 어, 팔, 두 배. 계속 이렇게 두 배, 두 배, 두 배 이렇게 올라가겠지, 맞지? 근데 영일 때는 어떻게 되지?
일,
그렇지. 마 일일 때
이분의
이분의 일이겠지? 그러면 마 이일 때는
사분의
사분의 일. 점점 반으로 줄어들겠지. 어, 마 삼일 때는 얼마일까?
팔분의
어, 계속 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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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으로 꺼져. 근데 이게 계속 땅으로 꺼지는데 여기 닿을까 안 닿을까?
음,
안 닿아요. 왜? 이게 마이너스 아무리 그렇게 해도 분모, 분모 이거 엄청 크고 위에 일이 있는 거잖아, 맞지?
음,
어. 그러니까 영은 아니야, 맞지?
음,
영이 엄청 가까워질 뿐이야. 그러니까 막 닿을 것 같은데 결국엔 안 닿잖아, 맞지?
음,
그런 선을 뭐라고 했지, 일 학년 때?
정근사,
그치, 이게 점근선이야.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겨. 이거는 쭉 뻗겠죠, 위로. 어, 이렇게 생겼죠. 어, 지수함수 이렇게 생겼어. 어, 근데 이건 또 어떨까? 이거는 어떻게 생겼을까? 여기다 바로 그려볼까? 이 색깔로. 아, 그냥 새로 그릴까요? 아, 여기다 할게요. 자, x 일일 때 얼마?
이분의
이분의 일. 이일 때는?
분의
사분의 일. 삼일 때는?
사분의 팔분의
어? 어, 그렇지. 아까 했던 짓이지, 딱 이쪽에서. 영일 때 얼마?
일,
그렇지. 마일이면?
이,
그렇지. 마이?
사,
그렇지. 완전 데칼코마니로 가겠죠, 얘랑.
음,
맞죠? 완전 대칭으로. Y축 대칭으로 완전 이렇게 생겨요. 여기도 얘도 이게 안 닿아, 맞지?
음,
안 닿아요. 근데 얘네들이 왜 이렇게 Y축 대칭으로 생겼을까? 라고 한다면 이거를 뒤집으면 이렇게도 돼, 안 돼?
예.
되죠?
네.
어, 어 봐봐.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네.
근데 기억나나? 일 학년 때 x에 마이너스 붙인 게 무슨 축 대칭이었지?
맞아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지금 y축 대칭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어. 어쨌든 이제 이게 당연한 건데 우리가 일은 계속 곱해봤자 뭐예요?
일.
일이죠. 근데 일보다 조금이라도 큰 거를 계속 곱하면 어떻게 돼요? 커져요? 작아져요?
커져요.
계속 커지겠죠. 근데 일보다 조금이라도 작은 걸 계속 곱하면 어떻게 되죠?
작아져요.
작아지죠. 그 성질이에요. 일보다, 이는 일보다 크기 때문에 곱할수록 어떻게 돼? 올 커지는 거고, 맞지? 이분의 일은 일보다 작으니까 곱할수록 작아지는 거야. 결국 일을 기준으로 그렇게 되겠지. 밑이. 어, 그렇게 돼. 어, 기본적으로 지수함수도 아까 로그에서처럼 밑은 양수를 쓰는데 또 일은 안 쓰겠죠. 좀 로그의 밑의 범위랑 비슷하죠. 어, 일 전이냐 일 후냐 이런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기본적으로 함수기 때문에 함수마다 했던 평행이동, 대칭이동 다 적용됩니다. 어, 똑같이. 그래서 보자. 일단은 어, 평행이동 같은 게 뭐 우리가 제일 많이 했던 이차 함수 생각을 해보면, 그지? 원래 y는 뭐 삼 엑스 제곱이 있어. 근데 내가 이거를 뭐 y는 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에 플러스 칠이라고 하면은 얘는 꼭지점이 어디였니?
영.
x 영 콤마 영이죠.
네.
근데 얘는 꼭지점이 어디니?
일 콤마 칠.
그렇죠. 이게 얘한테 얘에서 비해서 이거는 뭘 뜻해? 아래로 볼록이나 위로 볼록이나도 하지만 얼마나 벌어졌느냐도 나타내잖아, 맞지?
네.
그래서 이 숫자가 똑같다라는 거는 일단은 모양은 똑같다라는 거야, 맞죠? 모양이 똑같은데 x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칠.
칠만큼 이동했겠지, 맞지? 어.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잖아. 그러니까 얘가 영 콤마 영 지나는 이차 함수인데, 그지? 얘가 뭐 일 콤마 칠, 요거 한 요 정도로 이사를 갔다, 약간 이런 표현이잖아. 똑같이, 맞죠?
네.
슉. 이게 평행이동이죠. 그리고 여전히 근데 이거는 평행이동이 그럼 어떻게 적용될까? 이렇게 내가 저걸 가지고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 그러면 내가 y는 이의 x에 어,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칠 이래 버리면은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칠만큼 평행이동 똑같이 일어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뭐야? 이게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칠만큼 올라가야 되는 거지. 그리고 점근선도 몇 칸 올라가? 일곱 칸 올라가, 맞지? 그럼 점근선이 어디다 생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다 생기겠지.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리면 줄이 주겠지, 맞지? 어, 이게 평행이동이야.
평행이동도 일어나고 대칭이동도 일어나요. 그죠? 그러니까 똑같이 y, 아까 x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y축 대칭이 됐으니까 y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은 x축 대칭이 일어나겠죠? 둘 다 x, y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 원점 대칭으로 또 처리가 될 것 같지. 그런 거. 또 뭐 혹시나 해서 y and x 대칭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였지? x랑 y 자리를 바꾸는 거였어. 그런 것도 적용이 여전히 된다. 그러면 일단은 사십구 쪽으로 한번 시작, 이제 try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